안녕하세요. 반가 반가. 제가 어제 찾아냈어요. 고등학교 때 졸업사진하고 중학교 때 졸업사진하고 현재 제 모습하고 그때 어렸을 때 모습하고 비교를 해봤더니 눈하고 코가 없어졌네요. 근데 지금은 짜잔 생겼어요. 역시 다이어트는 대단해요. 그래서 계속 다이어트 해보려고요. 제 목표량은 45kg인데 일단 55kg 빼보고 더 뺄 거예요. 중간중간에 이렇게 올릴 거고, 여러분들은 저를 응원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엄청나요. 그때가 한 85kg? 였으니까. 가감이 85kg. 저는 85kg에서 65kg, 65kg에서 다시 요요 현상으로 75kg, 75kg에서 다시 65kg, 65kg에서 다시 72kg, 다시 72kg에서 52kg, 52kg에서 한 80kg, 80kg에서 한 49kg까지는 빼봤어요. 고무줄 다이어트라고 하죠. 그거를 해봤어요. 근데 다시 운동도 안 하고 식사 조절도 안 하니까 이게 몸무게가 늘어나더라고요. 계속 요요 현상도 오고 계속 늘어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식사 조절과 운동과 적당한 양을 하고 있어요. 매일 꾸준히. 아프면 어때요? 비 오면 어때요? 내가 운동을 하겠다는데. 다음 주에 봬요.